자, 이번 시간은 한문문법 공부하겠습니다. 삼백사 페이지 펼쳐봐 주시기 바랍니다. 팔십사 번부터 구십일 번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지금 여기 나오는 거는 예, 고사성어의 문법적 풀이입니다. 팔십사 번 삼백사 페이지 팔십사 번은 뭐냐면 촌철살인 이렇게 나왔어요. 촌, 철, 살, 인. 자, 이거는 문법적으로 우리 한번 생각해 보면은 촌, 철, 살, 인. 촌 하면은 한 척에 십분의 일이 촌이죠. 삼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철은 쇠 또는 쇠붙이. 그다음 요는 이제 이 하는 게 생략됐어요. 뭐 서로 삼십삼 센티미터 되는 쇠붙이. 다른 말로 하면은 작고 날카로운 쇠붙이. 작고 날카로운 쇠붙이. 쇠붙이로 죽인다. 사람, 사람을 죽인다. 자, 촌철. 그러니까 작고 날카로운 쇠붙이로 하는 거. 어, 이걸 우리가 객거라 그런다 그랬어요. 객거. 다른 말로 체언부사어. 부사어의 체언부사. 죽이다. 설명어 목적어. 체언객어. 이거는 체언부사 객어는 어, 문장 형식, 일형식에서 오형식을 어, 우리가 따질 때 고려할 문장 성분이 아니죠. 요거만 되죠. 그죠? 그래서 주, 주어는 생략되어 있고요. 설명어 플러스 목적어로 된 삼형식입니다. 어, 우리가 문장 형식에 보면 일형식이 있고 오형식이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예, 따지는 문장 성분은 주어, 설명어, 그 다음에 보어, 목적어. 네 개만 갖고 따지죠. 다음 팔십오 번 보겠습니다.
팔십오 번은 어, 그러니까 촌철살인하는 거는 간단한 한마디 말로 급소를 찔러 사람을 꼼짝하지 못하게 한다. 급소를 찔러, 급소, 급소를 찔러. 한자의 급소. 이때 급은 중요하다 뜻이죠. 중요한 것. 에, 간단한 말로도 남을 감동하게 하거나 남의 약점을 찌를 수 있다는 것을 이루는 말이죠. 그 다음에 팔십오 번 보겠습니다. 취, 생, 그 다음에 몽, 사. 이건 이제 취생, 몽사. 문법적 따져보면은 이건 술에, 술에 취하다, 그죠? 술에 취하여, 뭐뭐하여, 뭐 살다고, 그죠? 술에 취하다, 그죠? 술에 취하다. 취, 이거 생각돼. 술에 취하여 살다. 취하여 살다. 그래서 취하여 하는 거 이건 부사예요. 부사어입니다. 문장 성분부수. 어? 이건 뭐뭐 하다가, 요때 이는 뭐뭐 하다가 접속사예요. 몽사였죠. 그죠? 몽사. 몽 다음에 뭐는 속, 꿈속, 그 속이라는 뜻이고요. 꿈속에서 어가 생략됐어요. 이때는 또 에서, 에서, 에서 죽는다. 술에 취하여 살다, 이 설명어. 하다가는 접속어. 꿈속에서 하는 거, 요거는 객어, 체험부사어. 죽는다 하는 것이 사가 설명합니다. 그래서 일형식 문장과 일형식 문장. 주어는 생략되어 있죠. 일형식 문장과 일형식 문장이 접속사로 연결되는 거죠. 어, 아무런 의의 없이. 이때 아무런 의의 없이 일어났죠. 이때 의의 없이는 이 뜻이 의, 의.
어떤 사실이나 행위 따위가 갖는 중요성이나 가치가 의죠. 아무런 의의 없이, 이룬 것 없이 흐리멍덩하게 한평생을 보내는 걸 가리켜서 이르는 말이다. 한평생을 아무 하는 일 없이 흐리멍덩하게 살아가는 것을 이런 말이다. 이 뜻이죠. 그 다음에 팔십육 번 침소봉대하죠. 침, 소, 그 다음에 봉, 대, 침, 소, 봉, 대. 요건 앞에 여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여, 여, 뭐뭐처럼, 뭐 바늘이죠. 바늘. 바늘처럼 적다. 이건 역접으로 갑니다. 뭐뭐 하는데 하고 역접의 접속사로서 예. 요것도 봉 앞에 여가 생략됐어요. 봉. 봉. 봉은 뭐예요? 몽둥이죠. 막대기 몽둥이. 몽둥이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몽둥이처럼 크다. 또는 크다에서 형용사에서 이것을 형용사를 동사형으로 해가지고 크다고 말하다. 자, 바늘처럼 이 개거죠. 처음부터 적다 이렇게 설명, 뭐 바늘 적은데 이건 접속사고요. 몽둥이처럼 여봉하는 거 이것도 개거고요. 개거, 개거를 엠투라고 합니다. 크다 설명은 또 크다고 말한다. 바늘처럼 적은데 몽둥이처럼 크다고 말한다. 이건 일형식 문장과 일형식 문장이 접속사로 연결된 겁니다. 작은 일을 허풍을 떨어 크게 말하는 것, 또 작은 일을 크게 불려 떠벌리는 것, 이걸 갖다가 침소봉대하죠. 그 다음에 팔십칠 번 토사구팽. 토, 토끼토에 점이 있습니다. 토, 사, 구, 팽. 토사, 구팽. 토끼가 죽다 설명하죠. 죽으면 또는 죽은 후에, 이후. 토끼가 죽으면 혹은 토끼가 죽은 후에는 개가 주어져 개가. 요거는 쌈단데 쌈, 쌈띠다. 피동인데 피동. 원래는 쌈대. 근데 이거는, 이거는 해석할지는 쌈기다로 해석해줘야 돼. 문맥을 보고, 그죠? 그래서 문맥을 보고 하니까 그걸 우리를 문맥상 피동 이렇게 얘기합니다. 문맥상, 문맥상 피동이다. 이렇게 합니다. 일형식 문장과 일형식 문장. 그 다음에 개가 쌍긴다. 쌍긴다 할 때는 설명하죠. 그죠? 근데 또 이렇게도 할 수 있다. 삶다. 이 타동사지, 그죠? 삶다 타동사로 보고 목적어가 도치된 걸로 보세요. 개를 삶는다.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이것도 개는 사냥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토끼가 죽으면 또는 토끼가 죽은 후에 개가 삶겨진다. 또는 개를 삶는다. 사냥개를 삶는다. 어, 재빠른 토끼가 죽으면 그것 때문에 수고를 한 사냥개는 쓸데가 없어지므로 삶겨서 먹힌다는 뜻. 토끼가 죽으면 토끼를 잡던 사냥개도 필요 없게 되어 주인에게 삶아 먹히게 된다. 그래서 필요할 때는 쓰고 필요 없을 때는 야박하게, 우리가 야박하게 버린다. 그런 경우에 야, 야박할 때 덜 야자 쓰죠. 덜 야, 야박하다 이렇게 써요. 또 어, 대체하고 있던 우리 적이, 적이, 적의 관점이 이렇습니다. 적이 망하면 공이 있는 신하들은 이미 필요 없으므로, 필요 없으므로 죽음을 당하게 된다. 뭐 이렇게 토사구팽 이렇게 표현을 씁니다. 다음 패가 망신, 패가 망신, 패가 망신. 패는 이때는 망치다.
이때 가는 집안, 집안을 망치다. 삼형 주어 설명으로 된 어, 설명은 목적으로 된 삼절. 집안을 망치다. 이거는 재산을 다 써서 집안을 망친 거예요. 집안을 가산을 다 쓰고 집안을 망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멸망시키다. 멸, 간체. 이때는 몸을 대고, 몸이라도 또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신, 몸을 멸망시킨다. 자신을 멸망시킨다. 폐가망신. 어, 요것도 설명의 목적 삼형식이죠. 삼형식과 삼형식 문장이 접속사, 순접 접속사 이로 연결된 문장이죠. 예, 집안 살림을 완전히 다 없애고 명예나 체면 따위가 말할 수 없는 지경에 이름을 이른 말이다. 명예, 명예, 예, 간체 이렇게 쓰죠. 체면, 지경에 이르다, 지경. 그 다음에 이제 팔십구 번 보겠습니다. 예, 팔십구 번 보면은 평, 수, 상봉, 평, 수, 상봉, 평, 수, 상, 봉. 평 하는 건 우리 이제 부평초, 부평초라고 해요. 부평초 평자. 부평초도 한자예요. 을부자, 평, 부평초, 평, 풀초. 우리 노원 같은 데는 개구리 밥이 있어요. 개구리 부평초. 요건 물에서 어가 생략됐어요. 물에서 서로 만나다. 만날 봉자죠. 그죠? 부평초가 이게 주어지요. 물에서 이거는 객어지요. 객어. 서로 이것도 부사어죠. 부사어는 엠 원, 객어는 엠 투 이러죠. 서로 만나다 이 설명이죠. 주어와 설명으로 되어 있는 일형식 문장이 있습니다. 부평초는 부평초가 물에서 서로 만난다. 타향에서 서로 우연히 만나서 알게 된다. 우연히, 우, 연.
우연, 우연히 우자죠. 모르는, 모르던 사람을 우연히 만나다 또는 모르던 사람을 우연히 알게 되다. 이랬을 적에 평수상봉이라는 말을 씁니다. 다음 구십 번 포, 포복절도. 포, 복, 절도. 포, 복, 절, 도. 포는 끌어안다지, 안다. 배지, 우리 배. 배를 안고, 설명의 목적어. 배를 안고. 그건 심히, 심히. 크게, 크게. 심히 또는 넘어지다, 넘어지다. 자빠지다. 요 이제 심히 크게 하는 거, 이건 부사어. 여기 설명은 넘어지자. 그러니까 배를 안고, 이 접속사. 앞에는 삼형식 접속사, 뒤에는 일형식. 삼형식과 일형식 문장이 접속사로 연결된 겁니다. 너무 무서워서 배를 움켜잡고 몸을 가누지 못한다. 어, 배를 안고 넘어질 정도로 크게 웃는다. 그래서 우리 포복절도 아시죠? 백 번, 아, 구십일 번 예, 풍마우세 나왔어요. 풍마, 풍, 마, 그 다음에 우, 세, 풍, 마, 우세. 자, 우선 이 풍마는 원래가 어떤 뜻이냐면은, 에, 마, 어, 풍. 자, 요 마는 우리가 갈다, 딸타, 딸리다, 갈다. 어, 요 어는, 어, 요거는 뭐, 뭐에 의해라는 뜻으로 되는 피동을 나타내는 전치사입니다. 물론 우나 호를 써도 됩니다. 근데 이것이 어떻게 하면은 원래 순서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를 이제 어풍 하는 거고, 요거를 앞으로 도치를 시켰어요. 그래서 어풍 마, 어풍 마 해서 요, 요거를 또 어를 생략해 도치를 시키면서 요걸 생략했어요. 그래서 풍마만 남은 거예요. 우세도 마찬가지예요. 우세도 원래 하면은 세, 어, 우, 비에 의해 씻기다. 피동이니까 씻기다. 바람에 의해 이거는 갈리다. 갈리다. 갈다 해서 갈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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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마찬가지로 피동을 나타내는 전치사고, 이것이 앞으로 전치, 피동을 나타내는 전치사 치환 우, 비를 앞으로 도치를 시켰어요. 이렇게 하고 이거를 생략을 했습니다. 또 이거조차 도치를 하고 또 생략을 했어요. 이거는 또 중간에 뭐가 있어요? 이가 있어요. 접속사 이도 생략됐어요. 그래서 살아남은 건 뭐예요? 풍마와 우세만 살아남았어요. 근데 우리가 문형을 따져보니까 어때요? 이건 객어지요. 객어. 갈리다 설명어. 이건 우는 접속사고 생략된 어, 이건 비에 의해 이것도 객어. 씻기다. 예, 설명어. 일형식 문자가 일형식 문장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됐던 것이 왜 풍마 우세가 되는지 아시겠죠? 원래는 어, 풍마, 이, 어, 우세를 해야 돼요. 아니, 원래는 마, 어, 풍, 이, 그 다음 세, 어, 우 이래야 되는데 이걸 또 전치사하고 피동전치사하고 튀어나온 되는 부분을 또 앞으로 도출시키고 또 전치사를 생략한 거예요. 자, 문장 형식이 일형식과 일형식이 접속사로 이어진 겁니다. 이거는 집 속에 있지 못하고 한대, 한대는 바깥이지 우리 노천, 노천. 이건 드러내다 노자죠. 천하는 건 이건 자연이라는 뜻이에요. 자연. 대천, 노천, 자연. 드러난 자연. 이 노천이죠. 드러난 쓸쓸히 보내는 거. 노천에서 바깥에 쓸쓸히 보내는 거. 어. 이걸 이제 바람에 갈리고 비에 씻긴다. 이 말은 집에 있지 못하고 바깥에 함대에서 노천에서 쓸쓸히 보내는 걸 가리켜 이르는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삼백사 페이지 팔십사에서 구십일 번까지 고사성어 문법적 풀이를 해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